자, 18번. 루트 A랑 루트 B랑 곱한 게 지금 마이너스 튀어나왔죠. 둘 다 일단 부호 마이너스인 거 알 수 있고, 그 다음 얘는 나눴는데 튀어나왔으니까 얘가 마이너스고 얘는 플러스고. 아, 그러면은 A는 음수고요. B도 음수고요. C는 양수인 것까지는 찾아낼 수 있는데, 자, 기역, 니은은 쉽게 그냥 끝나요. 기역은 일단 틀렸고, 니은은 2차 방정식은 서로 다른 두 실근, 이거 판별식 써봤더니 판별식 쓰면 얼마 나오니? 마이너스 B에 마이너스 4AC. 그지? 그럼 얘가 음수, AC는?
양수로 변해요.
그렇지.
음수인데
그렇지. 그래서 얘가 양수되고 얘도 양수되니까 양수라서 니은은 참. 자, 그럼 이제 디귿. <coughs> Z가 루트 A 빼기 루트 B 더하기 루트 C래. 근데 이거의 켤레를 물어봤거든? 그럼 여기에서 우리는 켤레를 바꿔주려면 허수 부분의 부호를 마이너스로 바꿔주면 되는데, 여기서 허수 부분이 누구게? 다 허수 부분이야? 자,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천천히 한번 써볼게요. 루트 A인데 A가 지금 양수야, 음수야? 음수지? 그럼 얘 허수예요. 그쵸? 그럼 내가 얘를 i를 밖으로 빼면 어떻게 써야 될까? 루트 몇 i게?
AI.
아니지. 마이너스 ai가 돼야지. 잘 생각해봐. A가 음수야.
아, 거기요.
A가 음수니까 얘가 마이너스 A가 돼야 양수가 될 거 아니야. 이해됐지? 얘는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bi로 바꿔줘야 되겠네. 왜? B가 음수였으니까. 그 다음 더하기 C가 돼요. 루트 C. 그럼 여기에서 얘는 실수 부분이고 얘네가 허수 부분이니까 그냥 얘네들의 부호만 바꿔주시면 되겠네. 이 앞에 있는 부호만. 그러니까 얘가 지금 루트의 마이너스 A의 I, I는 묶어버리자. 마이너스 루트의 마이너스 B의 I가 되는 거고, 그럼 이 앞에 마이너스를 갖다 놔줘야지 얘가 켤레가 되겠죠? 그럼 루트 C는 그대로 냅두는데 여기 마이너스 붙고 마이너스 붙으니까 루트 C에 마이너스 루트 얘는 다시 돌리면 A 되겠죠. 얘는 플러스 루트 다시 돌리면 B 되겠죠. 뭐 이러나 저러나 디귿은 틀렸네요. 얘는 마이너스가 앞에 두 개 다 있는데 얘는 하나밖에 없죠. 그치? 디귿은 틀렸다. 답은 니은 2번밖에 안 되겠네요.